네, 올해 동해시에 대규모 관광지 9곳이 속속 문을 엽니다. 코로나19로 조심스러운 상황이지만 수년간 진행됐던 대규모 프로젝트인 만큼 방역에 신중을 기하면서 운영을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백혜영 기자입니다.
시원하게 흐르는 무릉계곡 물줄기를 따라 반듯하게 나무 데크가 놓였습니다. 다음 달 개장을 앞둔 무릉달빛 호암소 길입니다. 호랑이가 건너뛰다 빠져 죽었다는 호암소 전설에 야간 경관 조명까지 더해 무릉의 새 명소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올해 동해 지역 대규모 관광지가 잇따라 준공될 예정이어서 관광 판도에 큰 변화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5월엔 도째비골 스카이밸리와 묵호등대 오션프론트가 공개됩니다. 25m 높이의 스카이워크에서 시원하게 펼쳐진 동해바다를 조망하고 길이 82m짜리 자이언트 슬라이드를 타고 내려오면 바다를 향해 쭉 뻗은 오션프론트를 거닐면서 바다 위를 걷는 듯한 스릴을 느낄 수 있습니다. 6월엔 무릉 폐쇄석장과 국내 유일의 스카이글라이더 그리고 루지 등 액티비티 체험이 가능한 사마 유원지가, 가을엔 한섬 감성바닷길 조성 사업이 완료됩니다. 대형 산불로 잃었던 망상 오토캠핑 리조트는 복구 사업이 끝나 10월쯤 다시 이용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 동해시는 수년간 추진해온 사업들인 만큼 예정대로 운영하고 방역에 최우선을 두기로 했습니다.
저희 시가 수년에 걸쳐서 이제 신성장 동력 사업을 추진을 해왔습니다. 이제 준공이 되면은 고용 효과는 물론이고 지역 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하게 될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를 대비해서 더 철저히 준비해 나가도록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동해시가 코로나19 상황 속에서도 새로운 경제관광지도를 완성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G1 News 백행원입니다.